사진 출처, 음주운전 사고의 심각성을 강조하는 장면 챗지피티 생성. 최근 오 년 동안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연평균 이백삼십이 명에 달하는 가운데 한 해 음주운전 적발 건수가 십삼만 건을 넘어섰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다. M 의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음주운전 적발 건수는 총 육십이만 사천육백삼십육 건에 달했다. 연도별로는 이천십구 년 십삼만 칠백칠십이 건, 이천이십 년 십일만 칠천오백사십구 건, 이천이십일 년 십일만 오천팔백팔십이 건, 이천이십이 년 십삼만 이백팔십삼 건, 이천이십삼 년 십삼만 백오십 건으로 나타났다. 특히 면허 취소 건수는 사십사만 천이백십이 건으로 전체 적발 건수의 칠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면허 취소 비율이 약 팔 퍼센트 증가했다. 지역별로는 경기, 남부, 북부에서 가장 많은 십칠만 구천이백칠십육 건이 적발되어 음주운전 문제가 심각한 지역으로 확인됐으며 그 뒤를 이어 서울에서 칠만 천사백사십팔 건, 경남에서 사만 삼천칠백오십 건이 각각 적발되었다. 최근 오 년 동안 음주운전으로 발생한 교통사고는 총 칠만 오천구백오십 건이며 이로 인해 일백육십일 명이 사망하고 십이만 오백육십육 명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사고 대비 사상자 비율이 백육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아 음주운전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M 의원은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상자 비율이 백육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이 숫자 뒤에는 무고한 생명과 그 가족들의 비극이 있다며 음주운전 방지를 위한 강력한 법적 제재와 더불어 예방교육 및 홍보를 한층 강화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와 사고 건수가 여전히 심각한 수준에 있는 만큼 정부와 관련 기관이 법적 제재를 강화하고 예방교육을 확대해야 한다는 요구가 높아지고 있다. 특히 음주운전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고 국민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한 대대적인 홍보와 교육 프로그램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된다. 음주운전은 단순한 교통법 위반을 넘어 무고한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심각한 범죄다. 오 년간 꾸준히 높은 적발 건수와 심각한 인명피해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사회 전반에서 경각심을 가지고 음주운전 근절을 위한 강력한 조치와 예방활동을 지속해야 한다.